건재함을 과시한 손흥민, 영국 전역이 지켜봤다. 아직도 챔피언스리그 프랑크푸르트전 손흥민 멀티골 활약에 여운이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새 시즌 개막 뒤 공식전 여덟 경기까지 침묵을 지키다가 지난달 십팔 일 프리미어리그 레스터시티전 해트트릭으로 마수거리 득점포를 가동한 손흥민은 이로써 시즌 오 호 골 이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토트넘이 이천십구 이십 시즌 이후 삼 년 만에 챔피언스리그에 복귀하면서 손흥민도 약 삼 년 만에 챔스 골맛을 봤고 유럽 축구 전문 사이트들로부터 구 점대 최고 평점을 받은 손흥민은 경기 최우수 선수에도 뽑혔습니다. 지난주 프랑크푸르트 원정에서 영 대 영으로 비겼던 토트넘은 이날 승리로 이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해 이 승 이 패의 마르세유와 스포르팅을 제치고 D조 선두를 달렸습니다. 만약 프랑크푸르트전 패배했으면 조 최하위가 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손흥민이 토트넘을 구해낸 것입니다. 손흥민은 이날 여섯 개의 슈팅이 모두 골문 안으로 향하는 유효 슈팅일 정도로 발끝이 예리했고 또 반칙이 아니면 저지할 수 없을 정도의 빠른 돌파로 상대의 수비의 퇴장을 유도하는 등 만점 활약을 펼쳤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이날 경기에서 대기록을 세웠는데 챔피언스리그 이 주의 골, 이 주의 팀, 이 주의 선수에 모두 선정됐습니다. 그만큼 프랑크푸르트전 손흥민이 보여줬던 활약이 실로 엄청났다는 증거입니다. 영국 언론들은 이날 손흥민이 보여준 모습이 더욱 의미 있는 이유는 콘테가 좋아하는 손흥민의 스피드가 돌아왔기 때문이라고 보도했는데요. 그간 손흥민은 에이징 커브설에 시달렸고 실제로 컨디션이 안 좋았는지 몸이 무거워 보이는 장면이 꽤나 연출됐었습니다. 하지만 프랑크푸르트전에서 손흥민의 몸은 깃털처럼 가벼워 보였고 압도적인 스피드로 상대 수비의 라인을 단번에 붕괴해버리는 장면은 최절정의 손흥민 모습 그 자체였습니다. 이에 영국 매체 더선은 손세이셔널이라는 표현까지 써가며 손흥민의 신체 능력이 돌아왔다고 환호했고 손흥민으로 헤드라인을 장식했는데요. 매체는 손흥민은 지난 시즌 이십삼 골로 살라와 함께 골든부츠를 받았지만 올 시즌은 신기할 정도로 부진했다. 하지만 프랑크푸르트 경기에서 모든 플레이에 전력을 다하며 팀 승리를 책임졌고 이번 시즌에 부족해 보였던 빠른 속도가 돌아왔다. 손흥민은 프랑크푸르트에게 온갖 문제를 일으켰고 콘테는 매우 행복해 보였다. 라며 최근 활약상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손흥민이 매우 좋은 활약을 할 수 있었던 이유에 역시 궁합 문제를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손흥민은 지난달 레스터시티와의 리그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작렬했고 이번 프랑크푸르트전 두 골을 더해 총 시즌 다섯 골을 넣었는데 그가 골을 넣은 올 시즌 두 경기는 파트너로 페리시치 대신 세세뇽이 나왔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페리시치는 공격적인 성향이 강해 기회만 있으면 공을 갖고 위로 치고 올라가는 스타일입니다. 이때 페리시치와 동선이 겹칠 수밖에 없는 손흥민은 뒤쪽 수비 공백을 메우기 위해 상대적으로 내려앉을 수밖에 없는데 반면 세세뇽은 전형적인 윙백으로 공격수 뒤쪽에서 본연의 임무인 수비에 치중하면서 다른 공격수를 지원하는 역할을 충실히 합니다. 한준희 해설위원은 페리시치는 일반적인 형태의 윙백은 아니다. 손흥민의 시간과 공간을 잡아먹는 모습을 보였다. 손흥민은 세세뇽 같은 전형적인 윙백과 합이 맞는다. 세세뇽은 패스를 빠르게 하고 민첩하다. 라고 말했습니다.
속도와 골 결정력이 강점인 손흥민에겐 빠르게 공을 건네줄 윙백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세세뇽은 프랑크푸르트전 경기에서 공간을 파고드는 날카로운 패스를 손흥민에게 건네며 위협적인 장면을 여러 차례 연출했습니다. 현지에선 손흥민이 시즌 초반 골을 못 넣는 이유로 폼 문제를 지적했지만 단순히 기량 저하라기보다는 라인업의 문제가 더 클 수 있다는 지적이 이 때문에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대참사가 터졌습니다. 우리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영국 전역이 손흥민은 세세뇽과 호흡을 맞춰야 살아난다는 것을 지켜보았는데도 여전히 콘테의 생각은 달라 보였습니다. 콘테는 최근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살리기 위해서는 세세뇽을 선발로 쓰라는 폭발적 여론에도 굴하지 않고 페리시치를 계속 쓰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특히 콘테는 페리시치에 대해 말할 때 이제 곧 진짜 페리시치를 보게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 이 진짜라는 발언에 대해 여러 가지 해석이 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굳이 진짜 페리시치라고 언급한 것은 애초에 페리시치가 손흥민과 안 맞는다는 걸 알고 있었으면서도 그동안 페리시치를 기용한 것이 아니냐라는 의견부터 손흥민이 세세뇽과 어떤 호흡을 보이든 콘테는 페리시치를 이용한 전술을 앞으로도 계속 고수하겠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앞서 말했듯 손흥민은 페리시치와 상극인 선수입니다. 손흥민은 페리시치와 함께한 아홉 경기에서 단 하나의 공격 포인트도 기록하지 못했지만 세세뇽과 함께했을 때는 최근 다섯 경기 다섯 골 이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등극한 선수고 윙백 하나 살리자고 득점왕의 재능을 낭비해선 안 됩니다. 시즌 초반 손흥민의 부진은 손흥민 탓이라고 주장하던 극성 영국 언론들마저 이제는 손흥민의 편을 들고 있고 토트넘의 구단 레전드들부터 시작해서 많은 관계자들이 프랑크푸르트전에서 보여준 손흥민 활용법이 옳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즉 콘테의 생각과는 달리 현재 모두가 손흥민의 편인 것입니다. 심지어 토트넘 전술 관련 전문가들은 페리시치는 손흥민뿐만 아니라 토트넘 전체의 전력을 저하시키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상대가 압박하는 상황에서 원터치 패스로 풀어나가야 전개를 잘하는 팀인데 에메르송이나 페리시치같이 공을 잡고 한참을 끄는 스타일이 팀의 빌드업 능력을 저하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손흥민만 보더라도 거의 대부분의 전개를 원터치 패스로 하고 이후 곧바로 다음 위치로 달려갑니다. 세세뇽 역시 원터치 패스를 받으면 최대한 반박자로 바로 찔러주거나 곧바로 오버래핑을 시도하면서 드리블 칩니다. 또한 페리시치는 빌드업 관여를 심각할 정도로 하지 않습니다. 만약 토트넘이 포백을 구사하는 팀이라면 그나마 괜찮겠지만 현재 토트넘은 쓰리백을 쓰고 있고 윙백이 전술의 핵심입니다. 따라서 윙백들이 할 게 매우 많고 중앙에 같이 들어가서 빌드업 관여를 해줘야 하는데 페리시치가 선발로 나오면 이 역할을 손흥민이 하고 있죠. 즉 모든 지표가 콘테가 앞으로의 경기들에서 손흥민의 파트너로 세세뇽을 써야 한다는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현재 영국 현지에서는 손흥민을 믿고 있다라는 말이 유행어처럼 번지고 있는데요. 시즌 초반 손흥민이 골을 넣지 못했을 때는 비판이 이어졌지만 영국 축구 전문가들을 필두로 손흥민을 오히려 옹호하는 쪽에 가까워졌고 그리고 그들은 손흥민이 활약을 펼칠 때마다 우리는 믿고 있었다는 말로 극찬하고 있습니다.
유명 영국 전문가인 크리스 서튼은 영국 비비씨 라디오 파이브 라이브에 출연한 자리에서 토트넘은 이피엘 최고의 공격수를 갖고 있다고 극찬했고, 잉글랜드 대표팀 수비수 출신인 매튜 업슨 역시 손흥민이 자신의 존재감을 증명하기 위해 경기에 임했고 확실히 일을 해냈다고 말했습니다. 또 토트넘의 감독이기도 했던 제이미 레드냅은 스카이 스포츠에서 손흥민이 뭔가를 성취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다. 많은 사람들이 폼은 일시적이고 클래스는 영원하다고 말한다. 손흥민은 아주 아주 특별한 선수다. 손흥민은 선수로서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완벽하게 알고 있고 이를 증명할 것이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한편 토트넘이 쿨루셉스키 완전 영입에 박차를 가하며 손흥민에게 호재가 발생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토트넘은 지난 일월 유벤투스로부터 쿨루셉스키를 임대로 품었습니다. 효과는 대박이었습니다. 쿨루셉스키는 지난 시즌 중간에 토트넘에 합류했음에도 손흥민, 케인과 뛰어난 호흡을 선보이면서 공격에 힘을 불어넣었습니다. 쿨루셉스키는 지난 시즌 리그에서만 다섯 골 팔 도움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고 이번 시즌 역시 한 골 삼 도움으로 존재감을 과시하는 중입니다. 이에 토트넘은 쿨루셉스키 임대 효과를 제대로 느끼면서 완전 영입을 추진 중입니다. 쿨루셉스키 역시 유벤투스에서 행복하지 않았다. 토트넘이라는 좋은 기회로 안토니오 콘테 감독과 함께해서 좋다라며 완전 이적 뜻을 보였습니다. 콘테 감독은 쿨루셉스키는 더 많은 활약과 최고의 선수가 되기를 원한다. 토트넘에 매우 현명한 보강이 될 것이다며 완전 영입 뜻을 강조했고, 토트넘은 유벤투스와 계약 과정에서 삼천오백만 유로를 지불하면 완전 영입이 가능한 조항을 삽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토트넘이 더 강해지기 위해서는 squad depth가 두꺼워져야 하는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클루셉스키와 루카스 모우라가 부상을 당했고 힐은 믿음을 주지 못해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힐은 이번 경기 후반전에 교체 투입돼 페널티킥을 얻어냈지만 당장 선발로 쓰기는 어렵고 히샬리송의 부상이 길어질 경우 걱정은 더 커질 수 있죠. 이런 상황에서 다행히 클루셉스키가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고, 이에 콘테 감독은 다행히 클루셉스키는 부상에서 회복해 경기 투입이 가능하다. 모우라도 오늘 복귀해 십 분 정도 소화를 했다. 회복을 통해 다음 경기를 준비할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고 오는 에버튼전에서도 좋은 경기력 보여주기를 기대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